하이에나가 먹이를 향해 달려들듯이 한번 달려보자. 뭘 구하냐면 x하고 y를 구하는 건데 삼각비 표를 이용해야 돼. 그럼 뭐냐면 사인, 코사인, 탄젠트를 이용할 거라는 말인데 100분의 x 하면 이건 사인이잖아, 사인. 즉 사인 63도는 100분의 x야. 100분의 x. 100분의 x. 그러면은 요 x를 찾기 위해서 요 있잖아. 사인 63도가 얼마나 돼 있나 이게. 0. 0. 요 봐. 사인 63도는 0. 표를 잘 봐야 돼. 0.8910. 응? 그럼 0.8910이니까 여기 100이 가서 곱해지니까 두 칸 땡기면 x의 값은 89.1. 0은 생략하고 초등학교 때 보면 0 생략하는 것이다. 이렇게 뭐 0 적고 다음 중 없앨 수 있는 0을 찾아라. 뭐 이런. 그 다음에 요거는 뭐하고 상관있지? 이거 코사인이잖아. 코사인 63도는 100분의 y 이렇게 되나? 그 코사인 63도 어딨나? 여기 코사인 63도. 이거 0.4540인데 100을 곱해주면 45.4. 이거 두 개 더하란 말이야. 이거 두 개. 두 개, 두 개 더, 두 개 더 하라. 두 개 더, 두 개 더 하라. 두 개 더. 그래서 답은 얼마가 되지? 계산해봐. 134.5가 이 문제의 답이네. 134.5가 이 문제의 답이네. 이렇게 이용해갖고 풀면 돼.